안녕하세요. 저는 웹툰을 그리고 또 웹툰과 관련돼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만화가 이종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오신 분들께서 대부분 학부모님들이라는 얘기를 듣고 사실 굉장히 긴장했어요. 왜냐하면 웹툰을 그리는 사람들은 일종의 그 <laughs> 죄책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어, 웹툰 때문에 내 자식의 인생이 망가졌다거나 <laughs> 기존에 해본 적 없는 종류의 새로운 고민거리를 만들어낸 장본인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강연마다 분위기가 사뭇 다르긴 한데 오늘은 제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지금 아이들이 주로 보고 있는 웹툰을 고르는 화면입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 제 만화도 보이죠.
디지털 시대 웹툰과 우리 아이.
웹툰뿐 아니라 요즘, 요즘에 디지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모든 단어가 되게 원치 않는 결과를 만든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대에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를 가르는 가장 거대한 벽은 어쩌면 디지털이라는 단어에서 모두 탄생했을 것 같아요. 식사 시간에 나눌 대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얘기하는 걸 내가 못 알아듣고요. 내가 얘기하는 걸 아이들은 관심 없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이 모든 현상을 디지털이라는 단어에 귀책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웹툰을 보고 있는 자식을 보고 있을 때 느끼는 어떤 여러분의 감정은 사실은 디지털 시대, 인터넷 시대, 뭔지 모르지만 내가 모르는 걸로 가득한 공간에서 오는 공포심일 수 있어요. 그런 걸 느낄 때 제가 주로 하는 방법, 제가 주로 선택하는 방법은 전 거꾸로 갑니다. 어떤 게 변하지 않았을까? 그 모든 것들이 바, 바, 바뀌고 변했지만 과연 어떤 게 내가 살았던 때, 내가 십 대였을 때, 이십 대였을 때와 변하지 않았을까? 그것을 굉장히 집중해서 찾아보곤 해요. 지금 적어도 웹툰을 즐겨보는 아이들과 여기 계신 분들 사이에서 절대 변하지 않았다는 게 하나 있다면 재미를 추구한다는 겁니다.
재미란 무엇일까? 재미의 정체.
재미라는 것은 늘 사용하시는 말이죠. 재밌어, 재미없어. 남편분이 농담하면 늘 하는 말이잖아요. 재미없어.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저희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죠. 가장 무서운 단어예요. 요즘 노잼이란 말 아시죠? 노잼. 가장 공포스러운 말입니다. 노잼. 그렇게 자주 사용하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제가 누구한테, 여기 계신 분들한테 재미라는 게 뭐라고 생각해요? 라고 여쭤보면 대부분의 분들은 당황해요. 재미가 뭔지 생각해 보신 적 혹시 있으세요?
잘 없으시죠? 웹툰 작가들끼리 술을 먹게 되면, 어떤 모임을 갖게 되면 저는 이제 지금은 친해진 동료 작가에게 습관처럼 묻곤 해요. 넌 재미가 뭐라고 생각하냐? 그러다가 최근에 호라는 만화를 그린 억수 씨가 나는 내 감정이 움직이면 재밌어. 아무 생각 없다가 갑자기 화가 나도 재밌고, 아무 생각 없었는데 슬퍼져도 재밌고, 기뻐서 웃게 돼도 재밌어. 어느 방향으로 가건 간에 내 감정이 움직이는 순간 나는 재미를 느껴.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는 재미의 정체에 대해 약간의 힌트를 얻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진지하게 본격적으로 재미에 대한 저의 고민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게 최근 육, 칠 년간 저의 고민의 대부분이었어요. 오늘 얘기를 나눌 건 바로 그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말을 하고 있는 자녀분들, 웹툰을 보지 않는 사람들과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웹툰에 빠져있는 사람들, 그 사이에 유일한 공통점을 찾자면 결국은 재미에 있거든요. 재미에 대해서 잘 모를 때는 보통 재미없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면 답이 나와요. 뻔한 얘기, 그죠? 식상한 얘기, 뭐 들어본 적 있는 얘기, 여러 가지들이 나와요. 주로 대학생들이 이제 복학한 오빠랑 술을 먹을 때 듣게 되는 얘기들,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재미없는 특징을 다 갖고 있어요. 재미없는 이야기들의 특징은 어떻게 생각을 해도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이는 얘기들은 보통 재미가 없어요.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이야기에 관심이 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가장 친한 친구 여섯 명, 일곱 명에서 단체 메신저 창을 만든 거예요. 늘 거기서 채팅창을, 채팅을 합니다. 오늘 뭐 했어? 뭐 먹었어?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거예요. 나를 뺀 나머지 친구들이 또 다른 채팅창을 만들었어요. 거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사실 제가 지금까지 봐온 수많은 영화, 드라마, 만화의 다음 편보다 그 채팅창에서 대, 벌어지는 대화가 훨씬 궁금해요. 왜냐면 거기서 무조건 나에 대한 얘기를 할 거거든요. 나만 빼고 만들었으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기본적으로 자신의 이야기에 관심이 있어요. 여기에서 모든 스토리텔러들은 재미의 정체에 대해 파악하게 됩니다. 잠깐 의구심이 들 수 있어요. 나는 조선시대에 태어나 살아본 적이 없는데도 왜 사극이 재밌을까? 그렇죠? 저는 그 부분이 제가 밥을 먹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누가 봐도 내 얘기가 아닌 것을 독자에게, 관객에게 이건 지금부터 네 얘기야 라고 설득하는 수많은 장치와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스토리텔러라고 불러요. 이 재미라는 존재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이해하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 아이들이 웹툰을 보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조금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라디오에서 나오는 사연을 듣고 되게 재미를 느끼고 설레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남의 얘기이기 때문에 재밌었을까요?
나는 지금 고삼이라 공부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멀러, 멀리 떨어져 있는 내가 한 번도 만나본 적 없는 어떤 사람이 같은 시간에 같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나와 같은 삶을 살고 있죠. 거기에서 느끼는 어떤 종류의 감정, 그것이 사실은 우리가 재미라고 부르는 것의 정체일 수 있어요. 과거에는 그런 종류의 재미를 줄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요즘엔 굉장히 많아졌죠. 사실 이런 종류의 재미는 너무나 많은 종류의 재미, 재미 중에서 아주 일부분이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재미의 정체는 사실 이야기라고 하는 형태가 갖고 있는 재미입니다. 여러분들이 해보지 않은 스포츠를 해보거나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거나 하는 모든 재미를 포괄하는 게 아니라 이야기라는 형태의 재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과연 이야기라는 것은 뭘까?
아이들이 웹툰을 보는 이유.
보통 나이가 들면 사람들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하죠. 그런 말 많이 들으시죠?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셔도 잘 변하지 않죠? 나의 취향, 나의 습관, 내가 생각하는 방법 같은 것들. 나이를 들면 변하지 않아요. 왜 사람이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내가 근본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지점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너무 멀리 왔어요. 지금까지 너무 많은 경험을 했고 너무 많은 삶을 살아왔어요. 그걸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 다른 종류의 인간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먼 여행이기 때문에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인생에서 아주 커다란 체험을 한 사람들은 변화를 하죠. 갑자기 큰 상실을 겪었거나 갑자기 목숨의 위험을 겪었거나 이런 종류의 경험을 한 사람들은 보통 변합니다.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보자면 저는 아주 잘 만들어지고 아주 감동적인 어떤 이야기라는 것이 사람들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살아보지 않았던, 내가 오십 년 동안 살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또 다른 종류의 인생에 나를 넣었다가 빼는 것. 그로 인해서 난 전혀 겪어봤지 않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다른 사람의 입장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는 것. 즉 내 인생을 근본적으로 확대시켜주는 것. 그게 이야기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있죠. 과거 여러분들 때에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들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영화가 있었고요. 소설이 있었고 드라마가 있었고요. 또 뭐가 있었죠? 연극이 있었고요. 만화책들이 있었죠. 지금 현재 이 모든 것은 여전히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글에서 멀어지고요. 극장에서 멀어지고요. 점점 더 바빠지고 일상이 점점 더 조여오게 됐을 때 자기 옆에 있는 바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이야기를 집어들었다면 그건 아마도 웹툰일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다른 삶을 살아보고 싶고요. 자기의 삶을 확장해보고 싶고요. 자기, 자기와 관련됐다고 속여 넘기는 스토리텔러들의 이야기를 너무나 체험하고 싶어요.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은 어떨까요?
그 정도로 본능적으로 자기신들이 원하고 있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접하고 싶어서 주위를 둘러, 둘러봤을 때 어때요, 여러분들? 드라마를 보고 있는 아이에게 한 말은 정해져 있죠. 들어가서 공부해. 그 아이들의 이야기를 접할 수 있는 모든 순간에 겪게 되는 것들은 거부와 부정이에요. 그들이 가장 먼저 접할 수 있는 이야기, 당장 손으로 들 수 있는 이야기, 뭐가 남았을까요? 웹툰입니다.
웹툰의 탄생.
이런 종류의 잡지를 정말 열심히 보고 있던 아이들에게 있어서 지금의 만화의 모습은 이런 형태입니다. 너무나 많은 웹사이트, 모바일 사이트에서 수많은 종류의 웹툰들이 넘쳐나요. 과연 이 차이는 뭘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웹툰을 한국에서 시작된 그 혁신적인 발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분들, 웹툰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 만화책을 스마트폰으로 보는 게 왜 혁, 왜 혁신이지? 만화책을 컴퓨터로 보는 게 왜 발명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영화가 처음 나왔을 때 연극을 하던 사람들은 연극을 찍어서 방송하는 게 왜 혁신이지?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만화가들이 작업을 하는 창이거든요. 콘티라고 불러요. 콘티. 여기다가 이제 어, 어떤 간단한 설계도를 만들어 놓고 그 설계도 위에서 그림을 그리거나 어떤 종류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예요. 만화가들이 여기서 제일 중시하는 게 뭐냐면 독자들의 시선이 어떻게 흐르나 라는 걸 체크하는 거예요. 이 말풍선 다음에 어떤 말풍선을 읽어야 될지 헷갈리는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헷갈리게 하지 않게 만드는 게 만화가들이 가장 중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화가들은 이렇게 표현해요. 이 왼쪽 끝에서 손으로 물을 떠서 저 오른쪽 아래까지 하나도 흘리지 않고 가야 해. 조금도 흘리지 않고 가야 돼. 그게 잘 된 만화야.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잘 보시면 재밌는 게 있죠. 시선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마지막에 도착했을 때 어떻게 되나요? 페이지가 끝났죠. 저 장면에서 페이지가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엇 하게 되냐면 책장을 넘기게 돼요. 근데 만약에 페이지, 페이지 끝에서 만화가 끝나지 않고 끝없이 무한히 이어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종이라는 한계, 책이라는 한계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 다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끝없이 컷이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 제공됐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아마도 만화는 이런 형태를 띠게 될 거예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시각은 책을 찾아보는 게 아니라 무한히 큰 캔버스에 펼쳐져 있는 만화를 돋보기를 통해서 쭉 보고 있는 느낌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게 웹툰의 최초의 탄생이었어요. 주인공이 나오고요. 줄거리가 있고요. 줄거리에 따라서 사람들이 연기하고 대사를 칩니다. 사랑하고 싸우고 폭발하고 죽어요. 그 모든 것들은 똑같아요. 하지만 이 하나의 변화가 너무나 많은 변화들을 가지고 와버렸어요.
웹툰 만화의 진화.
첫 번째로 제일 먼저 두드러졌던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과거의 만화책의 시절 만화가가 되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되냐면 만화가한테 가야 됩니다. 스승님을 찾아야 돼요. 제자를 받아주십시오 해야 돼요. 그때부터 도제식으로 만화를 배우게 되는 거죠. 내가 드디어 내 만화를 처음 그렸을 때 선생님이 보시고 제일 먼저 하는 말이 언제나 정해져 있었어요. 너 이 칸 꼭 필요해? 이 대사 꼭 필요하니? 왜일까요? 잡지는 한정돼 있죠. 수많은 작가들이 그곳을 노리고 있어요. 그런데 정말 정말 고생 끝에 겨우겨우 받아낸 페이지가 십이 페이지예요. 그 안에서 무언가를 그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화가들이 제일 먼저 배우는 것은 압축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만화책은 언제나 압축된 이야기였고 굉장히 밀도가 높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독자들 입장에서 만화를 보면서 감정이 움직이고 싶을 때는 그 감정이 따라올 정도의 여유가 필요합니다. 만화를 보면서 주인공이 슬퍼하고 있어요. 내 마음이 같이 슬퍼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바로 뒤이어서 그 다음 사건이 벌어지게 되면 내 마음이 슬퍼지기에 너무 바빠요. 그래서 과거에 순정 만화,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순정 만화라는 걸 그렸던 선배들이 그렇게 만화를 잘했던 거예요. 그 한정된 지면 안에서 독자들을 되게 울리거나 웃겼거든요. 배경이 나오죠? 배경이 나옵니다. 주인공이 책을 읽고 있고요. 또 배경이 나와요. 대사가 하나 없고요. 행동도 하나 없어요. 과거에 이런 페이지를 그렸다면 쫓겨나요. 그 귀한 페이지랑 컷을 이런 식으로 낭비하다니 이러면서 되게 혼나요. 그런데 어때요? 지금 웹툰 작가들은 독자가 무언가를 느끼게 만들고 싶다면 충분히 기다려주기 위해서, 정서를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수많은 종류의 배경을 넣고 수많은 종류의 인물들을 넣어요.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과거의 연극 시대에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영화가 없을 시대에는요. 연극 무대와 독, 이 관객 간의 거리가 기본적으로 멀었어요. 그래서 화장을 진하게 했죠. 왜냐하면 얼굴 표정을 읽어야 되니까. 목소리가 들려야 됐기 때문에 연극 배우들은 발성이 중요했어요. 영화가 탄생되고 어땠습니까? 눈썹 하나만 부르르 떠는 종류의 연기를 하면 연극 무대에서 보여, 보였을까요? 안 보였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어때요? 클로즈업을 하죠. 얼굴에 카메라를 갖다 대요. 미세한 얼굴 표정 연기도 독자들은, 관객들은 다 알 수 있어요. 발성이 중요할까요? 발성보다 중요한 건 다른 거죠. 왜냐하면 마이크가 존재하니까. 그렇게 되면서 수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연극과 영화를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세요. 연극 무대를 캠코더로 찍어서 극장에 상영하면 보러 갈 거야?
아무도 보러 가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두 가지는 매우 비슷한 사촌이지만 너무나 다른 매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적인 예가 이거죠. 책이라는 것에서 벗어났다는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지금의 만화가들은 과거에 아무것도, 아무도 하지 못했던 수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이런 얌전한 변화부터 좀 더 큰 변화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어떤 프로그램인데요. 웹툰 작가 중에 한 명이 게임을 개발하는 개발자였어요. 본인이 직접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호랑이라는 작가죠. 그 작가가 이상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모든 웹툰의 앞부분에 심어놓았습니다. 우리에게 모두 나눠줬어요. 만화가 진행이 되다가요. 특정한 컷에서 그림과 맞춰서 소리가 나와요. 과거 만화를 볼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연상됐던 음악들, 혹은 이런 것도 있었죠. 이 음악을 들으면서 만화를 보세요 하면서 작가가 써놨던 노래 제목도 있었을 거예요. 지금은 만화에다가 음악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독자들이 어떤 특정한 장면을 바라볼 때 맞춰서 소리를 넣는 기술까지 개발이 됐어요. 만화책에서는 모두가 꿈꿨지만 아무도 하지 못했던 시도죠. 이런 종류의 새로운 시도들을 한번 쭉 볼게요. 이것도 영상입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효과를 극대화시켰던 만화로 구름의 노래라는 만화 웹툰이었어요.
내가 만들어낸 환상이 아닐까.
성우를 기용하기까지 했고요.
여기엔 내가 있어.
이제 뮤지션들의 이야기를 담은 만화인데요. 그런 웹툰이기 때문에 음악을 이야기 안쪽으로 끌어들일 수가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웹툰이 가장 발달한 곳은 공포 만화였어요. 아시는 분들은 이미 기-, 준비하고 계신데 놀랄 수 있어요. 이 만화가 처음 올라왔을 때, 여기서도 안 무서우시지만 여기 좀 멀리 있잖아요. 그죠? 처음 이 만화가 몇 년 전 여름에 올라왔을 때 수많은 사무실에서, 수많은 회사의 사무실에서 작은 기사가 날 정도였어요. 이런 종류의 놀래키는 효과를 처음으로 선보일 수 있었던 게 웹툰이기 때문이죠. 진정한 의미에서의 구닥다리 단어지만 멀티미디어라는 현상이 만화 안으로 들어온 거죠. 이런 특성 때문에 사실은 현재 웹툰이 가장 각광받고 있는 것은 공포 만화나 호러 만화 쪽이에요. 어떤 종류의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 기존에 없었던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됐어요. 공포 만화를, 공포 영화를 싫어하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재앙 같은 장르지만 그걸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완전히 색다른 종류의 체험을 시켜주고 있는 게 웹툰입니다. 이 외에 또 다른 종류의 수많은 시도들이 있습니다. 간단한 영상이지만 한번 보시면 웹툰에 있어서 되게 많은 다양한 시도 중에 또 한 가지 모습이에요. 얼핏 보면 게임이죠. 많은 남자분들은 굉장히 익숙한 장면일 거예요.
게임이라는 형태를 만화 속으로 가져와서 보면 어떨까? 라는 종류의 생각을 했던 만화가는 이런 종류의 시도도 했습니다. 이렇게 웹툰으로 넘어오면서 정말로 다양한 시도들이 가능해졌어요. 만화책에서 할 수 없었지만 지금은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 이유로 벌어진 시도들이었죠. 어떻게 보면 여기 계신 분들이 웹툰에 대해서 이질감을 느끼는 근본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기존에 없었던 무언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아이들이 보고 있는 웹툰은 이렇게 다양한 것이 시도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 아이들은 아직까지 살아온 삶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아주 유연하게 변화시키죠. 여러분과 똑같은 이유, 재미를 느끼고 싶다. 그 재미를 줘서 그 재미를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자기의 삶을 넓히고 싶다. 나는 하나의 목적은 늘 같아왔습니다만 이젠 그것을 만족시켜줄 만한 매체가 여러분 때 없었던 새로운 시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정말 많은 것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은 제 만화의 주인공의 에스엔에스 계정인데요. 이 에스엔에스의 계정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말을 걸어요. 그 말을 건, 독자들이 말을 건 것에 주인공이 대답을 합니다. 쪽지도 와요. 진지하게 이 캐릭터가 살아있다고 믿어요. 설령 살아있지 않다고 믿더라도 아주 재미있는 여흥거리로 캐릭터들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 캐릭터가 살아있다? 내가 겪지 못했던 어떤 삶을 살게 해준다. 라는 굉장히 실존하는 느낌을 주는 것이죠. 에스엔에스가 웹툰과 합쳐졌을 때 가능한 새로운 현상입니다. 과거에는 없었던 방식으로 만화의 배경을 만들기도 하죠. 이런 방식으로 점점 더 많은 작가들이 그림에 좀 미숙하더라도 만화를 그릴 수 있게 됐어요. 그림에 미숙한 작가들이 만화를 그리게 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과거에 만화를 그리던 사람들은 굉장히 오랜 시간 훈련받았던 예술가들이었어요. 장인이었죠. 하지만 장인이 되는 동안 그 사람들은 다른 종류의 삶을 살아볼 기회를 박탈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장인이 되기 위해선 언제나 그림을 그려야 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웹툰 시대에 와서는 경찰이었던 사람이 그렸던 경찰 만화가 인기를 얻어서 경찰이 웹툰 작가가 되고요. 고등학교 선생이었던 사람이 그린 학교 만화가 인기를 얻어서 학교 선생님이 웹툰 작가가 됐습니다. 저는 심리학을 전공한 심리학도였는데 웹툰을 그려서 심리학 관련된 만화를 그리고 있고요. 웹툰이라는 형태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이야기의 씨앗이 너무나 많아졌어요. 무궁무진해졌습니다. 직접 경찰이었던, 직접 선생이었던, 직접 고시생이었던 사람들이 자기의 삶을 만화로 그려요. 그것이 갖고 있는 엄청난 진정성은 독자들을 흔들리게 하죠. 이야기 안에 빠져들게 합니다. 다른 모든 장르의 드라마, 소설, 만화, 영화들이 언제나 역사, 판타지, 액션 혹은 러브스토리, 특정한 장르 안에서 계속해서 하던 것을 반복했다면 웹툰은 그 경계를 모두 깼어요. 왜냐하면 누구나 만화를 그릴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웹툰 작가가 되고 싶은 아이들은 어쩌면 자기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최초의 매체를 만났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막연한 공포가 바로 이런 시도들 때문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조금 안심을 시켜드리자면 방금 전에 보셨던 그 수많은 시도들은 결국은 시간이 흐르면서 정리될 거예요. 왜냐면 영화의 역사, 음악의 역사, 소설의 역사에 비해서 웹툰이라는 형태는 이제 고작 십 년을 넘겼습니다. 이제부터는 이 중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시도를 빼면 다 사라질 거예요. 점점 정리가 되고 아마 여러분들도 공포감 없이 즐길 수 있는 종류의 시도만 남겠죠. 그것이 새로운 매체가 탄생했을 때 벌어지는 일이에요. 이렇게 수많은 종류의 시도가 벌어지면서 한국의 웹툰계는 그 경계선에서 계속해서 뭔가가 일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이 중에 뭐가 우리를 즐겁게 할지가 아직도 계속해서 시험대에 오르고 있습니다. 과거에 보던 만화와 현재 보던 웹툰의 형태는 아주 간단한 차이점을 보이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완전히 다른 종류의 발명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종류의 장벽을 느끼는 걸 수도 있습니다.
웹툰, 세계를 선도할 우리의 대중매체.
붉은 점들이 보이죠? 어떤 점 같나요? 만화시장? 만화시장은 전 세계에 다 있는데 그 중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는 뭘까요? 자기 나라의 만화를 갖고 있는 나라예요. 자국의 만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자기 나라의 만화를 갖고 있는 나라는 별로 없어요. 대부분의 나라는 다른 나라에서 만화를 수입해 옵니다. 자기 나라의 자국의 만화 산업과 만화가와 만화 시장을 갖고 있는 나라들은 지금 보시는 종류의 것들이 전부예요. 거대한 시장이 미국에 있죠. 거대한 점이 일본에 있습니다. 한국에 조그맣게 있고요. 중국, 유럽 쪽이 좀 있죠. 그리고 이쪽 유럽에 벨기에, 프랑스 쪽이, 이탈리아 쪽이 굉장히 강력한 나라들입니다. 홍콩과 대만과 수많은 동아시아에서 만화 산업이 사라졌을 때 바퀴벌레처럼 살아남아서 만화 시장을 갖고 유지한 유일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이건 뭘까요? 웹툰이 있는 나라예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대중매체의 역사를 봤을 때 전 세계에서 한국이란 나라가 먼저 발명해서 다른 나라에 전파하게 됐던 매체가 있었을까요? 대중매체의 모든 것들은 우리나라가 수입해서 우리나라가 따라가던 입장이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새로운 종류의 발명이라는 웹툰이라는 형태는 유럽에서, 일본에서, 미국에서 이제 막 관심을 갖고 한국으로 유학을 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조만간 유럽의 인터넷망이 빨라지면, 와이파이망이 좀 넓어진다면, 구글에 의해서 제삼 세계의 인터넷이 퍼진다면 이 웹툰이라는 형태는 막강한 힘을 갖고 전 세계로 나가겠죠. 그때의 웹툰 작가, 웹툰 산업, 웹툰 문법을 발달시켜서 선도하고 있는 나라가 어딜까요? 바로 한국이란 나라입니다. 대중매체 역사에서 가장 최초에 벌어진 일이에요. 세계를 선도하는 무언가를 우리가 발명하고 가지고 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웹툰입니다. 여러분들의 자식들은 그 웹툰을 보고 자라서 그것이 특화된 새로운 종족이 될 것이고요. 어떤 종류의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은 그 이야기에 노출된 사람들이고요. 어쩌면 여러분들의 자녀는 최초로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막강한 발명품 형태를 일상처럼 겪고 있는 최초의 세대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보통 느끼고 있는 여러분들과 여러분 자녀 세대 혹은 그 뒤까지 이어질 수많은 세대를 아우를 공통점, 바로 재미와 이야기에 대한 얘기에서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막연하게만 알고 있던 웹툰이라는 형태의 탄생과 정체에 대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